안녕하세요, 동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공매 물건을 투자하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 같은 경우는 경매와 다르게 그 법원에 가서 입찰하시는 게 아니라 인터넷으로 입찰할 수가 있다는 점, 참 좋은 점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경매보다 입찰자 참가자 숫자가 적기 때문에 가격을 더 저렴하게 받을 수가 있는 틈새 시장입니다. 자, 그런 공매를 투자하는 요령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공매 물건을 투자하시려고 하면은 이 온비드라고 하는 사이트에 오셔서 공매 물건을 투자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 온비드 사이트에 회원가입은 하셔야 되겠죠. 자, 회원가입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게 바로 뭐가 있냐면은, 여기 상단의 카테고리를 봐보시면은 입찰 이용 안내라고 되어 있어요. 그 밑에 한번 봐보시면은 공동인증서 등록 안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매 같은 경우는 인터넷으로 입찰을 하다 보니까 공동인증서를 등록을 하셔야지만 입찰에 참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찰 보증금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은 내가 그동안 사용하던 공동인증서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그걸로 등록을 해서 입찰에 참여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일반적인 은행용과 증권용 같은 경우는 온비드 사이트에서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갖고 있는 공동인증서가 이 온비드에서 입찰에 참가할 수가 있는 공동인증서인지 아닌지를 사전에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사용하고 있는 공동인증서가 사용이 불가하다라고 하면은 별도로 공동인증서를 발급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그 내용에 대한 거는 여기 나와 있죠. 개인 같은 경우에는 온비드 전용으로만 사용하겠다 그러면은 1년에 1,100원짜리 공동인증서를 발급받으시면 되겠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인터넷 뱅킹도 같이 사용할 수가 있는 전자거래 범용으로 발급받겠다. 1년에 4,400원짜리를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네이버 인증서를 사용하신다라고 하면은 수수료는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개인 명의가 아니라 사업자나 법인 명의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별도의 공동인증서를 발급받으셔야 되겠죠. 그런 공동인증서는 온비드 전용은 11,000원, 전자거래 범용은 1년에 88,000원짜리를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개인보다는 법인이 가격이 좀 비싸긴 하죠. 자, 이렇게 공동인증서를 발급받아서 등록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입찰에 참여하실 수 있는 준비는 이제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물건을 찾는 요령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물건을 찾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같이 배워볼 건데요. 이 온비드 상단의 카테고리 한번 봐보시면은 부동산도 검색을 할 수가 있고 동산 물건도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부동산 물건을 많이 찾아보실 거니까 부동산에 검색하는 요령 위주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동산 카테고리 중에서도 물건을 클릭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물건을 검색할 수가 있는 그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정하셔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은 저 처분 방식을 정하시고 물건을 고르셔야 된다. 공매 같은 경우는 경매랑 다르게 처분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매각하는 방식이 있고 임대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매각하는 방식이란 건 말 그대로 입찰에 참가해서 소유권을 취득하는 방식을 매각하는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임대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국가기관에서 소유하고 있는 그런 부동산에 내가 임차를 들어가서 장사를 할 수 있는 권리도 이 공매를 통해서 낙찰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거가 있을까요? 그 지하철역 같은 데 가보시면 그 지하에 상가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임차할 수 있는 권리. 또 예를 들면은 이 도서관이나 문화체육센터 같은 데 가보시면 1층에 그 커피숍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임차를 들어갈 수가 있는 권리를 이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 낙찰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국가기관 소유의 부동산에 임차를 들어가서 장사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그런 방법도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제 지인분 중에 한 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그 도서관 1층에 커피숍 자리가 나온다던가 아니면 그 국가에서 운영하는 수영장 있지 않습니까? 거기 1층에 매점이나 커피숍을 운영할 수 있는 자리가 임대물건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걸 낙찰받아서 들어가서 이제 장사를 통해서 수익을 내시는 분이 또 계십니다. 아무래도 국가기관 소유의 부동산이다 보니까 그 임대료가 굉장히 저렴하겠죠. 이 임대료 같은 경우는 1년치를 한 번에 내고 사용하는 건데요. 보증금을 별도로 지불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1년치를 한 번에 지불하고 들어가서 일반적으로는 보통 최대 5년까지 계약을 갱신해 줍니다. 그렇게 1년치를 지불하고 들어가서 장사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별도로 보증금을 지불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권리금도 지불하지 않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렇게 창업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분들도 이 공매를 통해서 낙찰 받아 보시면은 좋은 기회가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저입찰가를 정해서 여러분들 물건을 찾으실 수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내가 지금 투자할 수가 있는 그런 가격대로 정해서 물건 한번 찾아볼 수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용도에 대한 선택을 한번 봐보시면은 내가 이제 토지 물건을 한번 찾아볼 것인가, 주거용 건물을 찾아볼 것인가, 아니면은 상업용 건물을 한번 찾아볼 것인가, 그 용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용도를 정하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신 그런 지역 소재지로 검색을 한번 해보시는 게 더 편하겠죠. 소재지로 이제 검색을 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지분 물건 여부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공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짜투리 땅이나 좀 지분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물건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예 그런 거를 제외하고 검색하고 싶다. 그럼 여기 이제 보시면은 지분 물건 제외라고 있죠. 그런 지분 공매는 나오지 않고 전체가 다 나온 그런 공매 물건들 위주로만 검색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봐보시면은 자산에 대한 종류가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가장 맨 처음에는 압류재산이라는 게 나옵니다.
압류재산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어떤 사람이 세금을 체납했을 때 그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공매를 압류재산 공매 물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적으로 공매에서 가장 많은 그런 물건들 중에 하나겠죠. 근데 이 압류재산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요, 이 세금이 체납돼서 나온 그런 물건이다 보니까 그 세금을 갚아버리면 물건이 취소가 돼버리겠죠. 물건이 나오는 개수도 작은데 이게 세금을 또 갚아버리게 된다라고 하면 그 물건 자체가 또 취소가 되다 보니까 이 물건이 좀 많이 안 나온다라는 게 한 가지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산 한번 봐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은 국유재산이다 이렇게 나오죠. 국유재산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국가에서 갖고 있던 그런 부동산을 여러분들한테 공개적으로 매각을 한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국가에서 사용하고 있던 그런 부동산인데 이제 쓸모 가치가 없어진 그런 부동산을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매각을 한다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 수가 있냐면은 예를 들면 뭐 우체국이나 뭐 파출소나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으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는 아니 그 파출소나 우체국을 낙찰받아서 뭐에다 쓰냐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보통 우리나라 파출소나 우체국 같은 경우는 자리가 좋은 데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토지에 대한 가치를 보고 투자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건물에 대한 형태를 유지한 채 리모델링을 통해서 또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가장 좀 추천드리고 싶은 재산 중에 하나가 저 국유재산입니다. 저 국유재산 물건들이 굉장히 알짜 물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근데 이번에 이 국가에서요, 이 국유재산 물건을 갖다가 대대적으로 푼다, 이런 기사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국유재산 물건을 여러분들이 투자해 볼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나중에 그 국유재산 물건이 많이 풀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투자해 볼 수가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국유재산 물건에 투자할 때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뭐냐면은 국가에서 사용하던 시설인데 이제 사용을 안 한다. 그러다 보니까 명도가 필요가 없어요. 바로 쓸 수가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게 국유재산 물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수탁재산 같은 경우는 뭔가 그 캠코한테 부탁을 했다라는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떠한 기관에서 이 캠코한테 이거 갖다 좀 팔아달라고 위임을 한 거죠. 그런 자산을 갖다가 수탁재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적으로 저 수탁재산 같은 경우는 가격을 많이 싸게 받을 수가 없는 물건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압류재산이나 국유재산 위주로 좀 많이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입자산이라고 하는 건 이 캠코가 본인들이 직접 그 물건을 유입한 자산을 여러분들한테 공개 매각한다라는 건데요. 저것도 마찬가지로 좀 가격을 많이 싸게 살 수는 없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수탁재산이나 유입자산보다는 압류재산이나 국유재산 위주로 여러분들이 물건을 많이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한 가지 추천해 드릴 재산은 바로 뭐가 있냐면은 이 기타 일반 재산이라는 게 있어요.
이 기타 일반 재산이라고 하는 거는 이 신탁회사에서 진행하는 공매 물건들이 대부분이 다 기타 일반 재산 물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저번에 한번 영상을 올려드렸던 그 신탁공매 있지 않습니까? 그 신탁공매 물건을 검색하실 때는 이 기타 일반 재산에 오셔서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신탁공매라고 하는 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물건을 저렴하게 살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죠. 경매하는 사람들도 잘 모르고 공매를 투자하는 사람들도 신탁공매는 잘 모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틈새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뭐가 있냐면요. 이 부동산 카테고리 중에 이 테마 물건이라고 있는데요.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마 물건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지금 현재 사람들이 클릭을 많이 한 그 베스트 20 물건을 갖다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물건이라고 하면은 좋은 물건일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 온비드 사이트를 갖다 활용하실 때는 먼저 이렇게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물건들 위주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조회수 1위 물건 한번 같이 한번 봐볼까요? 어떤 물건인가? 이게 삼척시에 소재하고 있는 그런 임야가 그 물건 나왔는데, 야, 면적이 7141제곱미터. 이거는 몇 평 정도 되는 걸까요, 이게? 2000평이 넘는 그런 땅인데, 이렇게, 야, 590만 원에 살 수가 있는 그런 임야가 나와 있죠. 이 임야에 대한 건 제가 영상을 하나 별도로 제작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투자하기가 좋은 땅인지 아닌지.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바로 뭐가 있냐면은 여기 조회수 7위의 물건 보이십니까? 이 물건이 바로 뭐죠? 제가 저번 시간에 영상을 올려드렸던 바닷가 근처에 있는 전원주택 물건이 조회수가 7위에 올라 있네요. 지금 가격은 1억 9,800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데 계속해서 아마 유찰이 될 것 같아요. 이 물건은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탁 공매로 나온 그런 물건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물건을 굉장히 저렴하게 사실 수가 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런 공매 물건 같은 거 투자하실 때는요, 어떤 걸 하셔야 되냐면은 이 공매 물건 보시면 이 상단에 해당 공고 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클릭하셔야 돼요. 해당 공고 보기를 클릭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공고에 안내문이 이렇게 파일로 올라와 있는데요. 그 내용을 반드시 숙지를 하시고 입찰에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보니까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 전부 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제시의 건물이 다수 소재하고 있고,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는 건물로 부가가치세 10%를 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재산세 체납으로 압류가 되어 있는데 그 말씀은 매수자 부담이다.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그런 모든 내용이 여기 다 들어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공매 물건을 갖다 입찰 들어갈 때는 반드시 그 해당 공고문을 읽어보시고 입찰에 들어가셔야 된다.
그런데 공매가 이렇게 싸다라고 해서 마냥 좋은 건 아니고요. 한 가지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바로 뭐가 있냐면은 명도가 어렵다라는 점들 때문에 아무래도 이 공매 물건을 좀 싸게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 공매 같은 경우는 명도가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뭐냐면은 경매 같은 경우는 안에 점유하고 있는 사람하고 명도 협상이 안 된다라고 하면요, 인도명령이라는 걸 받아서 바로 강제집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대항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면요, 그 인도명령 신청을 법원에다 할 수가 있고, 그 인도명령 신청을 법원에다 하게 되면은 2주 안에 결정문이 나옵니다. 그 결정문이 점유하고 있는 사람한테 송달만 완료가 되게 되면은 바로 강제집행할 수가 있도록 만들어줬기 때문에 경매가 굉장히 대중화가 될 수가 있었다. 근데 공매 같은 경우는 그 인도명령 절차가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점유하고 있는 사람하고 명도 협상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명도 소송을 해야 된다라는 게 단점이다. 명도 소송 같은 경우는요, 간단한 소송이라고 하더라도 이 소송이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라는 거죠. 아무리 짧게 끝난다라고 하더라도 6개월 이상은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매 같은 경우는 명도가 좀 어렵겠죠. 명도가 좀 어렵다 보니까 그만큼 싸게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공매를 갖다 투자하실 때는요, 그 명도가 필요 없는 그런 공매 물건들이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국유재산 물건들이나 임차인이 살고 있는데 그 보증금을 전부 다 배당받아서 나가는 그런 임차인이 있다던가, 이런 물건들 같은 경우는 명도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공매를 처음에 시작하시는 그런 단계에는 그런 물건들 위주로 많이 투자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공매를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경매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가 있는 그런 틈새 시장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해놓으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재테크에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번에 대대적으로 국유재산 물건을 공매로 많이 푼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공매를 갖다가 많이 좀 관심을 가지셔서 그 국유재산 물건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좋은 그런 부동산 하나 낙찰 받으셔서 그 재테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